보겠습니다. 오늘은 헤드를 던진다, 헤드를 던져라, 뿌려라 에 대한 설명인데요. 일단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팔 동작을 잘 써야 헤드를 잘 던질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내 몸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느냐를 잘 알고 해야 던질 수 있거든요. 팔은 우리가 던질 때 보면 손목을 돌리는 동작은 없어요. 그리고 헤드를 이렇게 이 앞부분 toe를 일부러 손으로 의해서 이렇게 돌리는 동작들은 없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지금 헤드를 던지려고 하면 있는 그대로 지금 잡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가져야 된다라는 거지, 공 쪽을 향해서. 그럼 내려올 때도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 지금 제가 한 손씩 보여드릴게요. 지금 왼팔을 보면 잘 보세요. 제가 좀 짧게 잡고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 공을 때린다고 지금 들어서 한 손으로 쳐보면 지금 이게 던져지는 동작이지, 휘두른다가 던진다고 표현을 하면 지금 제가 놓고 그대로 들었다가 지금 이게 휘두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지금 보시면 백스윙 때나 다운스윙 때나 내가 이걸 한 손으로 친다고 했을 때 손목을 돌리는 동작은 없어요. 당연히 숙였으니까 위로 올라가는 동작은 있지만 내려올 때도 그렇고 앞으로 갈 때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돌리는 동작은 없다라는 거지, 손목은. 근데 이거를 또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한 손만 잘 보면 지금 손목을 이렇게 돌리는 동작이 없습니다, 손목은 안 돌아갑니다 라고 했더니 어떻게 치시냐면 얘를 내밀어. 이런 모양은 아니죠. 우리 그럼 백스윙 때도 손목을 돌리지 마세요 라면 계속 이렇게 가야 되는 거랑 똑같은 거지, 이쪽을 내미는 건. 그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제가 몸을 백스윙 때 팔이랑 몸이랑 같이 움직여 보면 몸이 멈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약간 관성의 법칙처럼 내 몸은 잡아져 있고 팔은 지나가 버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돌아가지는 거지, 헤드가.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지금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아가지는 거야, 헤드가. 그러니까 지금 헤드 면이 백스윙 갈 때 그냥 그대로 가면 면이 약간 앞을 보고 있고 그대로 내려왔다가 가면 헤드 뒷면이 보이는 건 인위적으로 손목을 감거나 이렇게 만드는 동작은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좀 그럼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짧게 잡고 보시면 오른손으로 한번 쳐보세요 하면 지금 똑같이 지금 백스윙 들을 때 손목을 뒤로 빼거나 손목을 돌리거나 하는 동작은 없어요. 그냥 공을 때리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서 지금 길게 잡고 보시면 공을 때리기 위해서 백스윙을 들어보면 그냥 이렇게 들리는 거지. 그럼 지금 공을 때리기 위해서 공을 향해서 헤드가 내려오고 그대로 돌아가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로 오른손으로만 휘둘러 보면 지금 자연스럽게 갔다가 내려오면서 맞고 가면서 자연스럽게 닫히는 동작인 거지, 이게.
근데 지금 양손을 잡아보면 똑같이 잡고 움직여보면 그냥 왔다가 그대로 왔다가 돌아가지는 거니까. 근데 이게 어쩜 보면 이렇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이건 이제 몸이랑 같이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저절로. 그러니까 지금 극단적으로 보면 여기서 자꾸 백스윙 때 손목을 이렇게 돌렸다가 여기서 이렇게 감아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 구간에서 던지라고 하니까 여기서 몸을 잡아놓고 뒤에서 이렇게 던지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 손목은 지금 이렇게 돌아가게 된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 가세요? 이런 던지는 구간에서 보시면. 그래서 이걸 인위적으로 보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여기서 공 쪽으로 내려와서 맞으면서, 제가 늘 표현하긴 하는 거지만 내려와서 맞으면서, 예전에 빗자루 스윙 제가 설명드렸던 거 기억해 보시면 쭉 공 쪽을 향해서 내리고 그대로 빠지면서 쭉 빠져나가는 동작이 돼야 되는 게 이게 던지는 스윙이거든요. 여기까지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이때 지금 보시면 팔을 일부러 피거나 구부리거나 하는 동작은 없어요. 팔은 자연스럽게 여기서 휘두르고 나면 팔은 자연스럽게 구부러져야 가, 가속도가 더 붙지, 여기서 팔을 뻗어버리면 헤드는 가속도가 붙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시죠? 여기서 지금 팔을, 우리 선수들 보면 팔이 펴져 있던데요 라고 하는 분들, 팔을 피려면 지금처럼 오른쪽이 얼마만큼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왼팔이 펴지는 거기 때문에 왼팔로만 우리가 핀다고 해서 이 팔이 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보시면 그냥 헤드 무게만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내가 팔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면서 접혀져 있어야 헤드 관, 이 가속도가 붙지, 내가 팔을 뻗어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속도는 붙지 않아요. 일단 던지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려본 거고, 두 번째 이제 몸이에요. 저는 어쩌면 몸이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몸이 팔이 던지는 방향을 일단 좌우하기 때문에 몸이 잘못 움직이면 팔은 던질 수가 없어. 그렇지 않을까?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제 제자한테 이 채를 던지려고 하는데, 제가 몸이 백스윙 갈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빠지면 저 방향으로 던질 수가 없어요. 절대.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여기서 이, 이 친구한테 던지려고 하는데 몸을 이쪽으로 내밀어 버리면 팔은 이쪽으로 던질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몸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이제 팔도 좌우를 하게 되는 건데, 자, 어, 우리가 어드레스를 서 있어. 어드레스를 섰기, 섰을 땐 우리가 상체, 우리가 반듯이 서 있으면 중심이 어디 있죠? 가운데 있어요. 양발에. 지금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 양발에 가운데 있어. 우리가 지금 이건 뒤에 있는 거고 이건 앞에 있는 거야. 너무 그죠? 쏠려 있는 거야. 우리가 서 있는 것처럼 어드레스를 숙였어도 서 있는 자세처럼 편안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숙였어. 근데 상체가 숙여져 있고 공이 밑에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저는 약간 중간보다 살짝 앞에, 보통 신발끈 앞부분, 신발끈 이 첫 시작하는 부분 정도 발등의 중심을 약간 두라고 해요. 뒤꿈치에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약간 앞에 중심을 약간 두라고 하는데, 이게 너무 이렇게 쏟아지는 건 아니겠지? 자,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우리가 양발의 중심이 오 대 오에 있어.
그러면 헤드도 앞에 있고 팔도 앞에 있고 다 앞에 있으니까 어디를 때는 앞에서 출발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아까처럼 팔 동작을 보시면 팔은 그냥 이렇게 올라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팔을 따라서 몸이 돌기 시작을 하면, 지금 이렇게 가기 시작을 하면 일단 좌우를 떠나서 지금 이렇게 가기 시작을 하고, 지금은 헤드가 아직까지는 앞에 있으니까 중심은 앞에 있단 말이지. 그럼 이 상태에서 헤드가 올라가면서 몸이 회전을 하면 쭉 돌아가면 몸이 회전하는 방향 쪽으로 가야 되니까 중심은 백스윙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뒤꿈치 쪽으로 힘이 와 있어야 돼. 오른발 뒤꿈치 쪽에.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얘기하면 뒤꿈치 안쪽에 힘이 와 있어야 돼. 뒤꿈치 바깥쪽으로 벌어지는 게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제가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몸을 앞에다 두고 제 몸을 상체를 회전하고 하체랑 따라 돌아보세요. 그럼 뒤꿈치 쪽으로 가죠, 힘이. 일단 반드시 백스윙 top에서는 뒤꿈치 쪽으로 와야 돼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안 오는 분들이 되게 많아. 오히려 이게 뒤꿈치에 와야 된다니까 이렇게 빠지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뒤꿈치 안쪽에 머물러야 되는데. 이걸 의식을 해서 빼는다기보단 이따 한번 해보겠지만 일단은 지금 오른발 뒤꿈치로 와 있어. 지금 백스윙 top이 팔이 여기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그럼 지금 여기서 지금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때 어디로 와야 되냐면 반드시 왼발 앞부분 쪽으로 스타트가 돼 있어야 돼요. 우리가 보통 출발할 때 왜 그러냐면 지금 보세요. 몸을 돌려보면 백스윙 뒤꿈치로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중심이 몸을 회전을 하면서 백스윙하면 뒤꿈치 쪽으로 갔죠. 그러면 제일 먼저 스타트가 지금 제 무릎이랑 이 발을 보시면 이게 제일 먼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지금 앞에 있어야 돼요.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설명드렸는데 무릎이 제자리로 들어가면서 오기 때문에 제일 먼저 앞에 있어야 돼. 이게 다운스윙의 스타트야. 반드시. 그럼 여기서 지금 앞에 있는 상태가 살짝 눌러준 상태에서 그 다음은 어디로 와야 돼요? 그 다음은 지금 누른 상태에서 이제 공을 때리려고 이제 들어와야 되잖아. 몸이 회전을 하기 시작을 한단 말이지. 그러면 왼쪽이 열어줘야 오른쪽이 앞으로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하체도 열고 상체도 열어줘야 되니까 이때 얘가 먼저 열리면 이제 중간쯤으로 이제 중심이 바뀌죠. 앞에 있던 중심이. 그죠? 그러면서 이제 어깨도 같이 열리면서 어디로 와? 뒤꿈치 쪽으로 중심이 와야죠. 여기 이해 가세요? 근데 대부분이 아까 백스윙 때 뒤꿈치 쪽으로 오라니까 스타트할 때 얘를 뒤로 이렇게 보내는 거와 마찬가지로 다운스윙 때 백스윙에 올라간 상태 다운스윙 때 지금 아까처럼 이 무릎을 이용해서 이쪽 앞으로 오는 과정이 없이 바로 뒤꿈치 쪽으로 가버리는 분들이 있지. 그러면 얘가 뒤로 빠지죠. 아까 말씀드린 왼쪽은 오른쪽이 들어오려고 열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쪽도 우리가 표현한 걸 이 뒤로 빼는 걸 이걸 열어준다라고 표현하면 왼쪽이 오른쪽으로 오는 걸 오른쪽이 뒤 이렇게 열어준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반대로 이제 얘가 제자리로 들어가고 우린 반대로 가면 오른쪽이 왼쪽으로 들어와야 되는 걸 왼쪽이 열어줘야 되는데, 대부분 얘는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얘를 뒤꿈치로 빼버린다는 건 얘는 뒤로 빠진 거야. 우리 저희가 얘를 기준으로 보면. 혹은 여기서 때릴 때 앞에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 계신데 여기서 점프를 뛰어. 그럼 중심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점프를 뛰어버리면 지금 이쪽은 막혀 있는 거예요. 막혀 있어 버리면 오른쪽은 들어올 수가 없지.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여기서 지금 뒤로 빠지면 지금 보시면 벌써 헤드는 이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되는 동작이 나오거나 오른쪽이 못 들어오잖아요. 혹은 내가 지금 왼발에 힘을 주고 여기서 막어 있는 상태에서 팔을 때리려면 이렇게 점프를 뛸 수밖에 없지. 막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드레스 때 중심 이동이 그만큼 중요한 건데, 앞에 몸, 이 팔이 가면서 몸이 회전을 하면 백스윙 top에서는 뒤꿈치 한쪽, 다운스윙 스타트는 무릎을 이용해서 발 앞에, 그 다음에 임팩트 자세와 그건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뒤꿈치 쪽으로. 자, 그럼 이걸 맞춰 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은 헤드를 따라서 그대로 올라간대, 이렇게. 자, 이거를 제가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고 연결 동작을 보여드려 볼게요. 자, 지금 잡고 그대로 헤드가 여기까지 왔어. 공을 향해서 그대로 올라간다 그랬어. 저번 시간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왔어. 이때는 앞에 있어. 얘를 따라서 왼쪽 어깨가 오른쪽으로 오면서 오른쪽이 뒤로 빠진대. 몸이 회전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랬더니 팔도 뒤로 가 있고, 그랬더니 중심이 뒤꿈치에 와 있어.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그럼 여기서 다운스윙 시작되면 이제 눌러지는 게 시작이 되죠? 그럼 이제 팔이 내려올 거 아니에요. 공을 향해서 헤드가. 그럼 내려오려면 지금 내려오니까 제 왼쪽 무릎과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내려오기 시작을 해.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서부터가 던져지는 구간이에요, 헤드가. 그럼 얘를 이쪽으로 던져야 되니까 이 상태에서 헤드를 던지려면 이쪽이 열어줘야 던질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 골반과 어깨가 열면서 얘를 던지는데, 지금 보세요. 던져볼게요. 천천히. 지금 이게 열어줘야 지금 오른쪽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잖아요. 여기 천천히 보시면, 그죠? 하나. 지금 이제 얘를 내렸더니 이만큼이 내려왔어. 여기서부터 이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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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무릎, 골반, 어깨가 열면서 뒤꿈치 쪽으로 빠지면서 이제 들어와. 이때 반드시 왼발 뒤꿈치 쪽으로 가면 오른발은 어디 있어야 되냐면 오른발 엄지발가락 안쪽에 앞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얘는 뒤로 빠지고 얘는 앞으로 들어오면서 이런 느낌으로 오른쪽이 앞으로 나오지. 여기 이해 가세요? 지금 이런 느낌으로 나와야 지금 얘를 누른 상태에서 얘는 뒤로 빠지고 얘는 앞으로 옆으로 들어가줘야 팔이 던져지죠. 이렇게 이쪽으로. 지금 이런 느낌으로 던져져야 되는 구간인데 대부분 여기서 하라고 그러면 아까처럼 지금 보시면 얘가 들어가지는 게 아니라 뒤로 빠지는 거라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천천히 연결해 볼게요. 항상 스윙을 연습하실 땐 늘 말씀드리지만 공을 빨리 치고 많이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백스윙을 천천히 들어서 스윙을 천천히 그려보면서 내가 지금 어디에 있을 때 내가 어디에 중심이 있고 어디에 있을 때 어디 중심이 있고 올라가서 내려올 때는 어디로 움직이는지를 느끼면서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한테 제일 어려운 건 천천히 치라는 말이 제일 어려워. 왜냐면 내 머리는 천천히 치고 싶은데 몸이 그렇게 안 따라지니까 이게 통제가 안 돼, 내 몸이. 무슨 얘기인지는 아는데, 그래서 그걸 그냥 그것 때문에 연습을 자꾸 천천히 하시려고 하는데, 자 보세요. 테이크백 때 신경 써야 되는 건 이렇게 끌고 가거나 가는 게 아니고 헤드가 공을 향해서 올라간다는 것처럼 옆으로 하나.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앞에 있어 중심이 헤드를 그대로 올라가면서 어깨, 오른쪽 어깨 뒤로 빠지면서 가. 둘, 골반도 뒤로 빠지니까 중심 뒤꿈치, 셋. 이걸 과하게 이렇게 누를 필요는 없어요. 그냥 올라가면 동시에 저절로 이쪽으로 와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셋. 자, 이제 이 공 때리기 위해서 헤드가 내려와. 그럼 내려오려면 이쪽 골반과 이쪽이 빠지면서 들어오기 시작을 해. 넷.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던지는 구간이야. 얘를 던지, 헤드를 목표 방향으로 던질 준비가 돼 있어. 자, 이제 던져야 되니까 다섯, 왼쪽 열어줍니다. 열어주면서 어디? 왼발 뒤꿈치 앞에 있던 힘이 뒤꿈치로 가고 오른발 앞에가 옆으로. 얘는 앞, 오른쪽은 앞, 왼쪽은 뒤. 그렇게 해서 돌아서 끝나야죠, 스윙이. 근데 지금 이 발을 못 쓰면 절대 던질 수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팔이 중심이 거꾸로 움직이거나 막혀 있는 상태가 돼버리면 절대 상체를 이용해서 던질 수가 없어. 그래서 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발. 발 연습은 그냥 단순하게 보면 이런 거예요. 앞에 있던 힘이 뒤로, 지금 이렇게 과하게, 이게 과하게 그냥 이 상태에서 앞에 있던 힘이 이쪽이 뒤로 빠지면서 뒤꿈치, 다시 앞으로, 이쪽이 빠지면 뒤꿈치 옆으로, 백, 제자리, 돌아가면서 옆으로, 백, 옆으로, 백, 옆으로. 지금 이거와 이제 팔을 맞춰야 돼요. 자, 정리해 볼게요. 보시면 헤드는 계속 헤드를 질질 끌고 가려고 하지 말고 헤드면이 공을 향해서 올라가. 근데 이렇게 드는데 공을 향해서 계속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 내가 아까처럼 몸이 회전을 해. 그럼 다시 공을 향해서 헤드가 내려오는데 다시 몸이 회전을 해. 계속 내 헤드가 공을 향해서 들었다가 공을 향해서 내린다고 생각하면서 몸을 움직여 보면 지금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럼 팔은 아까처럼 손목을 쓰지 않고 이 구간에서 던져진다는 느낌으로 빠져나가주는 거지. 헤드가. 이게 던져지는 거예요.